안녕하세요. 플라톤 텍스트 비판적으로 읽기 향연 5회차입니다. 185C4부터 188E 5행 사이인데요. 에릭시마코스 연설입니다. 이게 지금 세 번째 연설이죠. 파이드로스, 파우사니아스, 에릭시마코스. 원래는 이제 앉은 순서대로 하고 있기 때문에 원래는 앉은 순서대로면 아니죠. 누구죠? 아리스토파네스가 할 차례인데 아리스토파네스가 갑자기 딸꾹질이 난다며 먼저 대신 해달라고 이제 부탁을 해서 의사인 에렉시마코스가 연설을 하고, 에렉시마코스는 역시 의사답게 그 에로스의 영역을 자신의 기술의 영역인 의술을 포함해서 어떤 자연의 영역까지 확장해서 자연에도 에로스가 있다. 그리고 그 에로스, 자연에 있는 에로스를 우리가 찬양할 필요가 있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고 있고요. 향연의 구성이 그렇듯이 앞에서 했던 얘기를 거기서 장점은 받아들이고 문제점은 제기하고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에서 파우사니아스가 파이드로스 연설에서 문제점은 그냥 사랑을, 에로스를 하나로 본 데 있다. 에로스는 이중의 에로스다. 그래서 지성을 가진 에로스와 육체적인 에로스가 있고, 그러니까 육체적인 에로스보다는 지성을 가진 에로스를 찬미해야 된다 했고, 그랬더니 이제 에릭시마코스는 그건 맞는데 그건 그냥 어떤 덕성의 문제에 뭐 제한된 게 아니라 자연의 영역에도 에로스의 문제가 있어서 그 영역을 확장해야 된다. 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 연설들을 우리가 보면서 몇 가지 질문을 준비했습니다. 185C4행부터 D4행 사이를 보면 아리스토파네스가 딸꾹질을 해서 에릭시마코스와 연설 순서를 바꾸게 되는데요. 등장인물인 아리스토파네스의 입장과 저자인 플라톤의 입장에서 그 이유를 말해보자. 무슨 소리냐 하면 아리스토파네스가 딸꾹질을 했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자기한테 딸꾹질을 멈추는 방법도 가르쳐주고, 의사니까. 그러면서 연설도 좀 먼저 해달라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리스토파네스의 말을 이제 곧이곧대로 받아들여도 돼요. 근데 또는 얘가 무슨 속셈이 있어서 아리스토파네스가 이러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그 순서를 바꾸게 되는 이유, 그리고 사실은 이제 이거는 뭐 실제로 있었던 향연의 장면을 그대로 옮겼다기보다는 플라톤이 어떤 식으로든 이걸 구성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플라톤의 입장에서는 왜 자리의 순서를 처음부터 그냥 에릭시마코스, 뭐 아리스토파네스 이렇게 앉히지 않고 아리스토파네스를 앉힌 다음에 그 다음에 연설 순서가 그렇게 해놓고 하게 해놓고는 왜 뒤집게 만들었을까? 이런 사건을 일으켜서.
플라톤의 의도는 또 뭘까? 각각 나눠서 한번, 또는 뭐 안 나눠질 수도 있어요. 나눌 수도 있고 안 나눠질 수도 있죠. 뭐 안 나눠지면 안 나눠진 채 플라톤의 입장에서만 얘기해 보셔도 좋고, 어쨌든 작가니까 플라톤은. 그래서 등장인물, 우리가 뭐 드라마 보면서 생각하는 거예요. 드라마의 어떤 등장인물 어떤 행위를 하는데 그 사람은 왜 그런 행위를 하는지를 설명하고, 동시에 그 사람이 그 행위를 하게끔 하는 작자의 의도는 뭔지도 또 얘기할 수 있잖아요. 나눠서 얘기할 수 있다면 나눠서 얘기해보고, 그렇지 않으면 뭐 작자의 의도 이렇게 생각해 보시고. 두 번째, 1차적으로는 이제 인간의 감정인 거죠. 에로스는 사랑의 감정이니까 에로스를 의술과 자연의 영역으로 이제 확장했는데, 이런 에릭시마코스의 주장이 정당한지, 그러니까 어떤 한 영역을 이런 방식으로 다른 영역까지 확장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그거죠. 인간의 감정인 에로스를 자연에도 있는 것으로 이제 확장했는데 이게 정당한지, 가능하다면 사례를 들어서, 가능하다면, 그러니까 이게 확장하게 정당하면 정당한 사례, 그렇지 않다면 부당한 사례, 이걸 들어보라는 얘기. 조금 까다로운가요? 좀 찾아보시면 자연과학과 다른 뭐 인문과학 또는 인간적인 것, 이런 것들을 연결하는 게 맞느냐, 딸리 보는 게 맞느냐, 이런 논의가 있어요. 그 논의 때문에 이제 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좀 찾아보시면 더 할 수 있는 얘기들이 있을 거예요. 세 번째, 에릭시마코스는 이제 서리, 우박, 녹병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방자한 에로스 때문에 생기는 거라고 이제 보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모기, 송충이, 해충 이런 것들도 방자한 에로스 때문에 생기는, 그래서 없애야 할 뭐 그런 것들일 건지, 우리가 이게 이제 관점을 바꾸면 우리한테 모기는 해롭지만 자연에서는 모기의 그 자체의 역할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볼 수는 없는 건지, 에릭시마코스처럼 보는 게 맞는 건지, 또는 에릭시마코스의 의도 속에서는 이런 모기, 송충이는 어떻게 설명되는 건지, 이런 것들 한번 생각해 보자는 얘기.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분들이 스스로 텍스트에 대해서 질문을 한번 만들어 보고 서로 토론하거나 물어보거나 뭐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해보자는 제안 있습니다. 자, 에릭시마코스 얘기가 어떻게 보면 좀 따분할 수도 있는데, 오늘날은 우리가 이제 자연과학의 영역과 인문과학의 영역이 분리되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고대에는 이게 다 섞일 수 있다고 생각하고, 또는 그걸 하나로 묶어서 설명하게 되는 어떤 지적인 기획이 있기 때문에 시도, 그런 의미에서 이제 에릭시마코스 얘기를 우리가 이해할 수도 있어요. 인간의 문제와 자연의 문제를 같이 묶어서 생각하는 것. 한번 그런 점에서 보면 좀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볼 수 있을 여지가 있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